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페라리 F eight 스파이더 차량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식으로 약 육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짧은 트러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멋스러운 레드 컬러 차량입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, paddle shift, 주행모드 변환 시스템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육백사십육 킬로미터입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